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유월 삼십일 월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아멘. 레위기 십일 장은 정한 동물과 먹을 수 없는 부정한 동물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던 광야의 상황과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상황 속에서 이 동물의 구분 그 자체는 우리에게 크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거룩하게 구분하라 말씀하신 그 이유는 여전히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이스라엘 백성 또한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부정한 것으로 인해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영적으로만이 아닌 육적으로도 거룩하게 하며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에 경종을 울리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하는 것, 세상의 즐거움과 육체적 즐거움 앞에서 스스로를 거룩하게 구별하고 선을 긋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것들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또 우리의 몸은 어떤 존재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과 몸이 하나님을 닮아가 거룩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영혼과 몸이 하나님 안에서 늘 강건하며 정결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님께 속한 자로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의 거룩함을 통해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주의 자녀된 우리 또한 거룩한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육신의 정결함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